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시작과 함께 파울을 얻어내죠. 자, 오늘 감이 좋은 신동준. 과연 또 들어갈까요? 과연. 역시 네, 말렸어요. 이럴라고 해설하는 거예요. 자, 좋아요. 하지만 안 들어가네요. 3점인가요? 3점인가요? 아, 노골. 와. 자, 일단 신동준 선수는 앞에 수비를 달아야 잘 들어가요.
아, 우리 두 번 먹혔어요? 벌써?
그 후반전에 한 번이요.
좋은 패스였는데, 네. 자, 과연, 과연, 과연. 자, 뒤에는 김현준 선수가 있었어요. 뒤에 있었죠. 뒤에, 뒤에. 자, 노골.
나이스.
좋아요. 블락인가요?
오.
4점 차, 4점 차.
3점 안 들어가요. 아, 자, 속공 가야죠. 속공 가야죠. 속공. 이건 속공, 제가 속공 좋아요.
오. 와, 진우 형 진짜 멋있다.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자, 아, 카메라를 가려요. 한 번에 가리는데요. 자, 신동준, 다시 최강석에게. 안 보이네요.
10, 9, 8, 7,
3점인가요?
4,
노골. 공격 리바운드 잡아내죠? 네, 여평강이 잡아냈습니다.
10, 9,
아, 데뷔골 다시 무산되네요. 좋았는데.
아, 근데 점점 늘어나는 게.
어? 자, 여평강 좋아요.
나랑 승훈이랑
블락!
복수의 블락.
신승호의 블락 좋았어요.
들어와야 되나 다시?
7, 6. 좌 속공이에요. 원맨이에요. 이거 못 넣으면 안 돼요. 이거 못 넣으면 역적이에요. 자, 다행이죠?
동점! 동점!
동점이에요, 동점!
자, 문연기 빠지니까 바로 동점이 되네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laughs>
제가 없어야 되겠네.
역시 문연기는 R2M 패배의 아이콘입니다.
인정, 인정.
<laughs>
인정.
좋아요.
8.
아, 자, 이거는, 네. 골대가 1m만 앞에 있었으면. 자, 최민재 다시 밖으로. 현준. 전재우 좋아요. 안 들어가요. 저 선수 돌파 좋은데 마무리가 안 되네요.
수비! 수비!
자, 신동준. 아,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네요.
자유투 교체해 주는 거야?
네네, 돼요.
교체. 아, 누구랑 교체하는 거야? 누가 교체해요? 너 교체하는 거 아니야?
심판이 교체하라고 명령하고 있네요.
빨리 교체해라.
<laughs> 본인들은 교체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빨리 동준이랑 교체해라. 나 교체다.
심판이 교체시켰어요.
지금 교체.
약간 조작 느낌이 나는데.
어차피 지금 동점이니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시 2점 차 났습니다.
이쪽으로 와. 여기 앉아서 해, 여기. 여기서 해, 여기서. 가까이서, 아, 해서 같이 하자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오늘 진짜 잘했어.
동점, 동점, 다시 동점.
동점. 자, 송양수 들어가죠? 아, 좋아요. 아, 신발 좀 신어야겠다. 냄새가 나서 안 되겠다.
계속 가는데? 계속 가는데?
아?
한 명씩 계속 가는데?
뭔 말이야?
한 명씩 계속 가고 있어 집에.
너 갖고 있어.
잘했어, 잘했어.
너 갖고 있어. 시간 별로 안 가니까.
서준이야, 점점 기회가 나오고 있어. 계속 쏘면 돼.
네. 야, 게임 작작해. 게임하러 왔어?
돌려놓으려고 왔다, 왜? 왜?
어?
돌려놓으려고 왔다, 왜?
이게 뭔데?
서든라이트.
어?
서든라이트.
자, 오늘의 히어로 신동준.
네, 오늘의
단독 인터뷰.
자, 카메라 의식하고 있어요.
<laughs> 뭔가 안 맞으신 것 같은데? 다 얘기하는 게?
하는 거?
네, 게임 중에.
아, 아니 힘들어. 뭐 맞고 안 맞고가. 근데 전보다 잘하고 있어.
오늘 좋은데요? 아, 자, 배고파서 목소리가 줄어들 수도 있어요. 좋죠. 네.
왔어요. 다시 팰리스 공격.
자, 팰리스. 아, 송양수에게, 아, 패스가, 아, 또 피해요.
아, 패스 미스.
천세준 선수 피구하는 거 아니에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건 피구가 아니라 농구입니다.
잘했어.
패스는 받으라고 있는 거예요. 쏘리 패스. 자, 좋아요. 박관우. 속공 나가야죠.
과연 또 3점.
쏘나요? 아, 주저. 자, 여평강.
걸렸죠.
다시 신동준에게. 또 들어가죠. 아, 같이 help를 와줘야죠.
하고, 과연,
자, 헤드샷이었죠? 아, 여평강. 잘 잡았어요. 3점! 아, air ball!
아, 에어볼.
Air ball! 아!
속공! 아.
자, 유성재 안정적인 레이업. 좋았습니다.
다시 또 동점으로 따라잡는 갱패.
자, 통통 튀어다니죠? 동점인가요?
예, 동점입니다.
동점이래요. 자, 오늘 갱패가 이기면은 동점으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돼요. 두 팀 다,
과연, 아,
네, 두 팀 다 3승 7패로, 네, 마무리하게 되고. 자, 여평강 선수, 네, 파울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과연, 다시 신동준 선수.
아주 리얼했어요.
신동준 선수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신동준, 과연 들어갈까요?
과연.
너무 의식했어요. 의식해서 힘이 빠졌어요. <laughs>
니네 군대에서 그렇게 놀았냐?
웃으면서 복귀하는.
네?
군대에서 그렇게 놀았어?
저요? <laughs> 저는 이렇게, 이렇게. 자, 문연기, 아, 문연기를 다 둘러쌀라 해도 안 둘러싸지죠?
밀려났어요. 밀려났어요.
야, 5명이 해도 모자라.
너무 커요. <laughs> 자, 진짜 위력적인 센터예요. 너무 무서워요.
김현준 잘 뚫었어요. 아, 좋아요.
갱패가 2점 앞섭니다.
아, 제가 현준이야.
네.
잘하더라고.
네, 아직까지 팀의 이름도 <laughs> 오늘 다 알면 돼요. 회식 가서. 자, 박관우 쏴야죠. 오! 와, 박관우, 와!
다시 동점으로 따라잡는 팰리스.
와, 이거는 서효진에게 배운 패스 슛일 것 같은데 좋네요. 오늘 서효진은 왜 안 왔죠?
3점!
3점! 들어가는 줄 알고 손을 번쩍 들라 그랬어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나 봐요. 미경을 보는 듯 했습니다.
카운트!
카운트래요, 카운트.
팀파울 7개.
8개, 8개. 자, 오늘 신동준 너무 좋네요. 막을 수가 없어요. 김현준. 아, 돌아 나오네요. 아쉽습니다. 신동준 뛰죠. 송양수. 아, 아쉽습니다. 안 들어가요. 쏴야죠. 오, 굿패스.
어림없는 볼.
어림없는 볼.
다시 한 번, 정말 어림없는 볼.
다시 어림없는 볼. 자,
Backboard block.
3점으로!
이런 걸 전화위복이라고 하나? 아.
여평강이 제가 봤을 때 이걸 노렸어요. 아주 머리가 좋은 선수예요.
6점 차로 벌어지는
야, 백보드 블락 두 번 당하고 나서 어시스트가 됐네.
야, 도대체 머리를 몇 번 굴린 거죠? 자, 이거 저 선수, 아, 역시 구단주의 능력이 있네요. 전체를 볼 줄 알아요. 아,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41대 37입니다.
누가 41인가요?
팰리스가 41입니다.
자, 다시 역전했나봐요. 자, 41대 37로 팰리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과연?
아, 들어갔다 나오네요. 제일 기분 더러운 슛이에요. 들어간 줄 알았는데.
다시 이번에 공격을 만들 수 있을지.
자, 김현준에게. 아, 좋아요.
Big man play!
약간 트래블링 같기도 했는데.
2점 차로 좁혀지는
자, 41대 39. 지금 남은 시간 몇 분인가요?
이제 9분 39초 남았습니다.
네, 9분 39초 남았습니다.
과연? 공을 놓치!
아이고, 아이고, 그 거리에서 노룩 패스를 하네요.
놓쳤네요. 다시 이번에 갱패가 2점 슛을 성공시키면?
얼마나 남았지?
9분 남았어요. 자, 유성재, 포인트 가드 유성재, 소심하게 지휘하고 있습니다.
다시 2점 슛을 성공시키면?
<laughs> 자, 소심한 패스.
무릎 패스. Big man!
아, 좋아요.
아까
신승호, 아, 신승호.
다시 동점.
좋네요. 다시 동점이에요, 동점.
10초, 19초.
자, 천세준 조심스럽게 달려가고 있어요.
자, 송양수 비워주죠. 아, 송양수를 비워놓네요. 안 들어가서 비워놨나봐요. 다 예측하고 있어요. 역시. 자, 연기. 그렇죠. 문연기 자리 잡았죠. 슛 쏘죠. 노골 아쉽습니다. 속공 수비가 아니고 속공 수비해야죠. 속공 수비해야죠. 자, 좋은 파울이에요, 이건. 자, 좋은 파울이었어요. 아주 영리했습니다. 자, 박관우, 여평강에게 다시 박관우, 여평강. 아, 둘이서만 볼 주고받는 것 같죠?
3점 슛!
네, 둘이서 세 명을 왕따시킬 뻔했어요. 유성재. 아, 좋아요. 어휴. 아!
다시 잡았죠?
다시 잡았어요. 본인의 찐빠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선수예요. 아, 들어갔다 나오네요. 앞에 좋아요. 천세준. 넣었고 어림없는 볼. 다시 어림없는 볼.
한 번 더.
2연속 어림없는 볼. 아, 좋은 패스. 역전 아닌가요? 역전?
네, 역전 다시 역전입니다.
자, 다급해진 팰리스 작전 타임을 부릅니다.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아, 천세준 선수 데뷔골 찬스 아쉽게 놓쳤습니다.
1시즌 마지막
그러니까 쉬고.
자, 송양수 선수 많이 지쳤어요. 꼬부랑 할머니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다가가서 인터뷰 못하나요? <laughs>
하고 싶은데 거부할 것 같아요.
몇 시까지 해야 돼?
정각이.
정각까지?
네.
지금 얼마나 남았지?
7분 34초 남았습니다.
네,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태준이가 빠질래? 누가 빠질래?
자, 천세준의 데뷔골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못 넣으면은 오늘 회식비 쏜다고 합니다. <laughs> 갑자기 집에 간다고 합니다. <laughs> 자, 좋아요.
과연
신동준, 아, 오늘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바로 따라잡는 팰리스.
자, 유성재. 좋아요. 자, 조심스레 지나가지만 다 나왔어요. <laughs> 다 나왔어요. 아. <laughs>
팰리스 과연, 팰리스 과연.
자, 몇 대 몇이죠? 다시 역전한 것 같은데요?
네, 역전입니다.
자, 55대 53인가요?
45대 43입니다.
아, 45대. 자, 내가 너무 과대평가했네요. 자, 문영기 또 치고 들어가지만 들어갈 리가 없죠.
뒤에 있는데 패스 안 준다고 뭐라 하죠. 문연기 과연 자유투 들어갈까요? 들어가면 동점입니다. 노골. 너무 제가 부담을 줬나요?
예.
자, 또 다시 무리예요. 이거는 또 무리예요.
한 번 더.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네요. 자, 김현준 돌파를 시도만 합니다.
고개를.
자, 3점!
오.
에어볼! 자, 최강석 돌파합니다. 돌파합니다. 오! 와, 이거는, 와, 오늘의 탑플레이인데요.
다시 4점 차로 벌어지는 이 경기.
자, 엄청난 서커스 슛이 나왔어요. 4점 차인가요?
예, 4점 차입니다.
자, 트래블링 할 뻔했죠? 다시 은진호에게.
8,
안에, 턴오버예요. 무리였어요. 자, 잘 끊었어요. 속공 맞을 뻔했는데, 네, 현명하게 잘 끊었습니다.
갱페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갱패의 팀 파울입니다.
다음번부터.
다음 번부터.
5분 남았습니다.
자, 5분 남았고, 점수차는 4점 차. 자, 안쪽으로 패스 좋아요. 박관우, 자신감이 없어요. 클러치 상황이라 약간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쏴야죠. 쏴야죠. 또 주저하죠. 이러면 죽어요, 볼이.
6, 5.
자, 저렇게 달고 쏘는 슛이 될 수밖에 없죠. 쏠 때는 쏴야 됩니다.
기회를 놓친 건가요?
안 쏠 때는 쏘면 안 되는데 쏠 때는 쏴야 됩니다. 자, 자신감 있게 쏴야 돼요. 박관우가 마음껏 쏴도 용기를 북돋아줄, 네, 서효진이 안 와가지고 오늘. 자, 어시스트 좋았어요.
다시 2점 차로 좁혀지네요.
다시 2점 차입니다. 역시 라이벌 팀답게 박빙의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10, 9, 8, 7, 6.
어우, 패스 좋았죠. 또 다시 턴오버예요. 역시 이 리그에서 팀의 발목을 잡는 건 턴오버입니다. 아, 패스 좋았어요. 백코트를 왜 안 하죠?
다시 동점 플레이.
이거는 그냥 공짜로 준 거나 막 다름없는, 네, 그런 수비였습니다.
자, 양팀 모두 지친 것 같아요. 천세준 슛!
어림없는 볼.
아, 어림없는 볼. 어린이 골대였으면 들어갔어요. 자, 쏴야죠.
쏴야죠, 쏴야죠.
쏴야죠.
쏴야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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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크로스오버인데 어림없어요. 자, 다시 갱패의 볼.
아, 다시.
안 돼, 안 돼!
아, 이거는 약간 파울성이 있었는데.
빨리 와, 빨리, 빨리!
네, 이건 약간 파울성이 있었는데 3점 쏘죠. 이건 오,
2점이라고.
2점, 2점이에요. 2점, 2점. 라인, 라인.
아!
라인이라네요.
49대 47.
네.
팰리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몇 분인가요?
2분 49초, 2분.
남은 시간 2분 49초입니다. 아, 좋아요. 까비.
리바운드.
문영기 카운트 1점 차인 것 같은데요?
갱패가 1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아, 역전인가요? 자, 역시 문영기 리바운드 후에 득점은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신동준 들어가요. 하지만 문영기한테 밀린 것 같았는데 그거를 넣네요.
다음 타임 네가 받아, 네가 받아.
자, 1점 차로 다시 역전했어요. 네. 신승호. 좋아요. 로우.
나이스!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나 이거 할 거야, 중요해.
아, 최강석 들어가요.
마음이 급해지는 갱패.
쏴야죠. 쏴야죠.
3점!
와!
교체 되나?
아니, 지금 인플레이라. 인플레이. 아, 인플레이.
휘슬 끊기면.
아, 저 선수 인플레이인데 자꾸 교체하려 그래요? 저번 부서.
아, 좋다, 좋다.
10, 9,
3점! 아, 노골. 아이고. 자, 파울이에요, 파울?
교체 가능? 교체 가능? 교체 돼? 푸싱, 푸싱. 교체!
교체돼요, 돼요, 돼요, 돼요. 되는데, 아, 인플레이, 했어요. 자.
오늘도 골은 넣지 못했다.
<laughs> 다음 기회, 꽝! <laughs> 자. 지금 남은 시간 몇 분인가요?
1분 8초입니다. 1분 7초.
1분 7초?
1분 남았습니다.
자, 남은 시간 1분, 양팀 모두 떨릴 것 같아요.
7, 6,
Fadeaway, no goal. 점수 몇 점 차인가요?
4점 차이.
4점 차이, 팰리스가 이기고 있다. 아, 이거는, 네, 아, 자, 좋은 파울.
팰리스, 팰리스! 파울로 끝났어요.
파울 잘 끊었어요. 팀 파울이에요, 팀 파울.
파울이요.
자,
자, 43초 남은 상황.
근데 과연 잘 끄는 파울일지 자유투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4점 차. 자, 이제 파울 작전이 아니면은 약간 사실상 힘든 상태죠. 아, 들어갔어요. 6점 차예요. 6점 차. 자, 시간이 많이 없는 상태예요. 지금 빨리 공격을 펼쳐야죠. 자, 들어가요. 네, 파울 작전 해야죠. 지금은. 파울 작전 해야죠. 지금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데요.
끊어야죠, 끊어야죠, 끊어야죠.
아, 왜 파울 작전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20초 남았습니다.
지금 그냥 주나요? 지나요?
8, 6, 5, 4,
왜 파울 작전을 안 하는 거죠? 아니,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5, 4, 3, 2, 1.
아, 이거를. 자, 네, 자, 좋아요.
네, 4점 차로 이렇게 마무리된.
자, 팰리스의 승리로 전반기 종료는 스타스 9승 1패, 팰리스 4승 6패, 그리고 갱패 2승 8패로 네, 종료됐습니다. 전반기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종료 음악.